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유레카 설문조사 게시판 검색기능 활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유레카 홈페이지 상단의 설문조사를 클릭하시면 각 게시판마다 생성된 조사 리스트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조사 리스트의 우측 상단에는 키워드 검색창이 있습니다. 이 키워드 검색창을 활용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유레카의 조사 생성 후 시간이 지날수록 해당 조사는 뒷페이지로 밀리게 됩니다. 이 경우 검색창에서 조사명 혹은 조사자를 검색하면 내 조사를 빠르게 찾을 수 있습니다. 다만 조사를 생성한 게시판을 정확히 선택하신 후에 검색하셔야 해당 조사를 찾으실 수 있으니 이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설문 문항을 만드시다 보면 문항 구성에 어려움을 겪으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도 검색창이 유용하게 활용됩니다. 예를 들어 급식 만족도 조사를 진행하셔야 한다면 검색창에 조사명으로 급식을 검색합니다. 검색 결과 급식이라는 키워드가 들어간 조사 리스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설문지가 공개된 건에 한하여 공개라는 글자를 누르시면 해당 설문지를 열람하실 수 있습니다. 공개된 설문의 조사 결과를 확인하거나 설문지를 수정하실 수 없으며 설문 문항의 내용과 구성만 확인하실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하시어 설문지 작성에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